이사야서 1장에 보니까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이 거기 들어있어요. 하나님께서 좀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한 것이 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슬프셨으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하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자식이 있는데 내가 그 자식들을 양육을 했다. 근데 그들이 나를 거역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소도 주인을 알고 그 나귀도 주인이 주는 그 먹이를 아는데 주인이 자기한테 그 밥통에다가 먹이를 주잖아요. 그걸 나귀도 안다는 거예요. 누가 주는지 안다는 거예요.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결국 하나님을 거역한다는 것은 소나 나귀보다 못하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인간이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귀한 존재인데 하나님을 거역하면 귀한 존재에서 하찮은 짐승과도 못하다고 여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느냐 그거를 따지기보다 이제부터 어떻게 살 것인가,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순종하지 못하고 살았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살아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면 우리의 구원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행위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 문제만은 넉넉히 가까스럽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넉넉히 확실하게 확실하게 순종하면서 가야 한다고 믿어요. 학교에서 만약에 중요한 시험이 있다고 합시다. 그 시험 볼 때마다 가까스로 뭐 낙제를 면하려고 하는 것보다 시험 점수를 좀 넉넉히 많이 받아서 그게 좋지 않겠습니까? 가까스로 낙제를 내가 면하기 위해서 시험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구원이라는 것은 너무 중요해서요. 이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말씀 순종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시간은 기다려주지를 않습니다. 계속 시간이 흘러가다가 어느 순간 우리의 삶이 멈출 수가 있어요. 아니면 우리 주님이 어느 순간 갑자기 오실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항상 그거를 마음에 새기면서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연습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믿음도 연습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잘못 살았으면 내가 뭐 잘못 살았다. 그러면 하나님 연습입니다. 연습입니다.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2020년은 제가 잘못 살았어요. 연습이에요. 연습. 이제 올해부터는 잘 살겠어요. 예, 말씀으로 순종하며 살겠어요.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연습이 없어요. 다 하나님 앞에 다 이렇게 낱낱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의 모든 행동들, 말들, 믿음으로 하지 못한 행동들. 오늘 시편 37편 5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랬어요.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우리가 살아야 할 지금 새해는요, 우리 생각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맡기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의 길을 나에게 맡겨라. 하나님께서 너 길을 나에게 맡기라고 하셨으면 고집 부리지 마시고 강팍하게 하지 마시고 아멘 하시면서 맡겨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를 그 마지막까지 승리하게 하는 길입니다. 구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원이라는 거 엄청 중요한 거기 때문에 지금도 시간이 계속 지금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원이란 것을 정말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고 이 구원을 놓치는 자가 되지 않아야 됩니다. 부모가 자식을 아무리 사랑해도 그 자식의 인생길을 책임질 수가 없어요. 내 스스로 능력이 많다 해도 내 인생 우리 어떻게 책임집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줘요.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하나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말씀했어요. 계시록 1장 8절에 보니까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지금 있다는 거. 지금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계시를 열어주셔서 계시록에 이런 말씀한 거예요. 전에도 계셨던 그 하나님, 지금도 살아서 계신 그 하나님, 장차 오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바로 전능하신 자, 전능자라는 것입니다. 창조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 32장 27절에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내게 나 여호와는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할 수 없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 여호와는 모든 육체, 모든 사람, 그 사람이 뭐 귀한 사람이고 뭐 높은 지위를 가졌던 뭐 아니면 거지로 살았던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위가 높은 사람한테는 가서 굽실거리는 게 아니라 그 거지같이 사는 노숙자들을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속한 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마음을 품고 그들을 바라봐야 돼요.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을 우리는 준비하지 못하면 사실 만날 수가 없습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았다 하지만 끝에 가서는 내 마음대로 끝이 안 돼요. 하나님 판단을 하셔서 끝을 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그 통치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인생인 줄 알고 살았다면 지금은 이해가 안 돼도 그날에는 다 이해가 됩니다. 그날 마지막 날입니다. 그날은 다 이해가 돼요. 근데 그날에 이해가 되면 안 됩니다. 지금 이해가 되셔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 마음대로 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고 내 마음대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한 자들은 자기가 받을 형벌을 감당해야 돼요. 자기가 책임을 져야 돼요. 자기가 그렇게 살았던 그 인생을 자기가 책임을 다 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 목숨이 내 목숨인 줄 알고 착각에 빠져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요, 싫든 좋든 세상에서 태어난 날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 7절 이하에 보니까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영을 좀 주님을 피해서 어디로 가고 싶은 거예요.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주님 앞에 좀 피하고 싶은데 어디로 피하는가 그러고 있어요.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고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거기 계신다는 거예요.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 살지라도 거기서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의 인생들아 나에게 맡기라는 겁니다. 너의 길을 나에게 맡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길 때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길을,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긴다고 해서 우리 인생의 자유가 억압되고 그런 인생인 줄 알고 젊은이들은 많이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그렇게 되면요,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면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가 품은 그 하나님 뜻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너가 나한테 너의 그 길을 나한테 달라. 내가 맡아서 해줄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맡기라 그러고 하나님께 뭐 짐을 맡기라 하면 하나님이 다 그냥 갖고 가서 자기 꼼짝 못하게 하는 줄 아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신다고 했어요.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어떤 때는 안 돼요. 끌어안고 막 애써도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 맡기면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잠언 16장 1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마음의 경영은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마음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응답은 여호와께로 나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 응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준비하고 내가 마음으로 다 많은 것을 며칠 뭐 아니면 뭐 1년, 2년을 마음을 준비해도 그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잠언 16장 3절에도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랬잖아요. 너의 행사를, 너의 하는 모든 일을 여호와께 맡기면, 그리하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다고 말씀 안 하고, 그리하면 너가, 그러니까 우리예요. 우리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진대요. 하나님께 맡기면. 시편 55편 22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누가 우리의 짐을 이렇게 맡기겠습니까? 우리 사실 살아가면서 짐이 얼마나 많아요. 또 이제 문제가 해결됐다 하면 또 다른 문제가 또 터지고, 또 살다 보면 또 언짢은 일이 터지고, 끊임없이, 안 그래요? 근데 그런 걸 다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시편 68편 19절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어주세요. 왜냐하면 어저께 있던 짐 주님이 지셨고, 또 오늘 새로운 짐이 또 생겼어. 문제가 생겼어. 또 주님이 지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자기 길을 계획해요. 사람은 그렇잖아요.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합니다. 뭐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이렇게 마음으로 계획이 착착 나요. 근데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이는 여호와시라. 네가 아무리 마음으로 길을 계획했지라도 그것을 하게 하시는 이는 바로 여호와시라는 겁니다. 여호와라는 거, 여호와시라. 이제부터라도 여러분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면서 살아간다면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요, 이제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우리 길을 맡깁니까? 여러분이 속으로 생각하면서 맡겨야지, 맡겨야지 하신다면 그것을 말을 통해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하나님께 아뢰시라는 것은 기도를 하시라는 겁니다. 말로 그것을 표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 문제는 도저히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제 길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걸 내 길을 우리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맡긴다고 했는데 어떻게 돼요? 한 시간도 못 돼서 걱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또 맡긴다고 하고 다시 자기 거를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는 거예요. 왠지 하나님이 길을 인도해 주실 것이 같지가 않아 갖고 신뢰가 안 돼서 또 자기가 걱정하는 거예요. 이런 경험은 여러분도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맡기라 그랬어요. 짐도 맡기고 너의 모든 행사를 맡기고 너의 길을 맡기고 믿고 맡겨야죠. 하나님이 누구신데 신뢰를 못 하십니까? 그래서 믿고 맡기시고 맡기면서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께 맡길 때 또 두 번째는 계속 하나님께 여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맡겨놓고 어떤 문제가 생겨서 하나님께 다 맡겨놨어요. 근데 또 그 문제 중에 또 어떤 더 문제가 더 심각하게 나와요. 그러면 하나님께 여쭈어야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제가 듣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도 어떤 계획도 꼭 하나님께 여쭤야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세요. 자기 자신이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꼭 여쭤봐야 돼요. 아, 이거는 너무 쉬운 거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쉽다고 해서 그게 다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아이성이 쉽다고 해서 기도도 안 하고 했던 얼마나 실패했습니까? 쉽다고 이거는 쉽고 이건 어려우니까 쉬운 거는 내가 다 알아서 하고 어려운 것은 여쭤보고 이게 아닙니다.
쉽지만 어떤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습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이 생각한 거, 계획을 세운 거, 이게 이루어지면 안 돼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계획된 거요. 그건 다 무산돼야 돼요. 오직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 삶에서 일어나야 돼요. 그러면 승리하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승리하고 사는 겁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과 저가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이루어지면 안 돼요. 결국 그것 때문에 올무가 생겨서 넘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이라도 하나님께 여쭈어서 그 길을 간다면 그게 확실한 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하신다면 그보다 더 확실한 길이 어디 있습니까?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성경의 생각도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생각보다 하나님 생각이 더 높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전체를 봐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전체를 보신다고요. 근데 저와 여러분은 지금 눈앞에 있는 것만 보잖아요. 많이 그럽니다. 요 문제 갖고 씨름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체를 봐요. 앞에 나무만 보는 게 아니라 숲을 전체를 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전체를 봐요. 그래서 이 문제는 해결되면 안 되는 문제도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뜻이 이루어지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 중에. 그래서 여러분이 확실한 길을 가기를 원한다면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으세요. 그리고 주님께 여쭤봐야 돼요. 제가 왜 주님께 여쭤보냐면은 이 목회 시작할 때 주님께서 저한테 안다고, 목회 안다고요. 경험이 있다고 네 경험 믿고 나가지 말고 매사에 나한테 여쭤보라는 거예요. 매사에 나한테 물어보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 이제 그렇게 하면서 점점 이렇게 하고 왔는데 점점 하면서 더 많이 여쭤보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잘 안 되지만 좀 했고요. 하다 보니까 점점 더 많이 많이 주님과의 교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모든 것을 앞에 있는 그 나무만 보지 말고 전체 본인의 인생 전체를 보시면서 하나님께 길을 인도해달라고 맡기십시오. 그렇게 될 때 저와 여러분 승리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승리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주님 앞에 가는 겁니다. 모두 다 그렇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